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박작가입니다. 자, 오늘 시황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이 30K를 돌파하고 나서 계속해서 지금 저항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향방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텐데요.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는데 대부분은 좀 크게 상승하는 그림에 많이 지금 베팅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많은 트레이더 분들이 기술적인 관점에서 지금 시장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여기에서 어떤 변수는 존재하지 않는지, 만약에 변수가 발생하게 되면 이 가격은 또 어떻게 이동할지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 관점들을 살펴보고요. 특히 이제 암호화폐 규제 이슈가 올해 굉장히 중요한데요. 거기에 대해서 지금 본격적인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 부분들을 또 언급을 하고, 마지막으로 중국이 지금 활발하게 지금 가상자산을 도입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그 부분들까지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7권의 책을 쓴 박작가입니다. 카카오톡에서 크립토 트렌드랩이라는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약 3천여 분이 참여하셔서요. 활발하게 대화와 정보를 공유하고 계십니다. 자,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참여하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본 영상은요, 매수와 매도에 관한 추천을 담고 있지 않습니다. 투자의 모든 책임은 투자자 스스로에게 있습니다. 자, 저를 비롯한 모든 유튜버 분들의 영상을요, 절대 무비판적으로 수용하시면 안 되고요. 이것도 하나의 관점이라는 거를 인지하시고 냉정하게 스스로 판단해 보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괜찮으시거나 도움이 되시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미국 증시부터 보겠습니다. 자, 미국 3대 지수가 횡보에 가까운 혼조세를 기록을 했는데요. 나스닥은 일단 이틀 연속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우지수가 소폭으로 상승을 했는데 사실 보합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은 빅테크 주식들이 좀 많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나마 테슬라는 그동안에 좀 더 많이 떨어져서 상대적으로 상승을 했는데, 자, 이렇게 빅테크 주식들이 많이 떨어진다고 하는 거는 여전히 금리에 대한 압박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 시장이. 네, 월가의 악사 인베스트먼트라고 하는 기관에서는요, 요런 분석을 내놨어요. 자, 혼재된 경제 지표가요, 연준 정책의 불확실성을 높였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난 금요일에 고용지표들이 발표가 됐는데 의외로 굉장히 강력하고 견고하다라는 시그널을 줬다. 자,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연준이 추가적으로 또 금리 인상을 단행할 수 있을 거라는 이 우려감들이 시장을 조금 더 지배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은 이 경기 침체 가능성에 대해서 계속 언급이 되어 왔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준이 피보팅을 통해서 금리 인상 속도를 조절하는 것은 물론이고 금리를 인하할 수 있다라는 움직임들이 보였는데, 이게 지난 고용지표를 통해서 또 반전되는 모습을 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이요, 이 연준의 결정이 임박해지면서 더 큰 압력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밤에 21시 30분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는데요. 자, 거기서 상당 부분 또 이 방향성이 명확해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투자자들의 어떤 우려와는 달리 미국의 금융당국은요, 지금 계속 좀 긍정적인 시그널들을 보이고 있어요. 자, 미 재무장관이죠. 자넷 옐런이요. 한 회의에 참석을 해서요. 세계 경제 전망이 꽤 밝다면서 본인은 부정론을 부풀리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자, 미국의 노동시장이 여전히 강세이고 실업률이 역사상 최저란 거예요. 바로 지난주 나왔던 그 고용지표들이죠. 자, 이걸 통해서 봤을 때 미국은 경기 침체를 예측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은행 시스템 위기에 대해서도요, 현재 단계에서는 여전히 견고한 자본과 유동성을 보유하고 있고 신용경색의 증거를 본인들은 확인하지 못했다. 이렇게 이 부분은 애써 지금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업용 부동산 문제가 지금 계속해서 제기가 되고 이게 지금 약간 용암처럼 끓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어떻게 보면 화산 폭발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본인들은 여기에 대해서는 증거가 없다라고 못을 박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미국 경제가 견고하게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고 인플레이션도 점차적으로 하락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강력한 소비 지출도 잘 실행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전체적인 논지로 봤을 때는 이 미 금융당국은요, 경기 침체보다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부분에 훨씬 더 무게를 두고 있다라는 뉘앙스로 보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금리를 얼마나 인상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은 이 0.25%포인트 상승이 가장 지배적인 입장이긴 하지만 그게 어제 한 70% 정도였는데 64%로 지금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는요, 오늘 발표되는 소비자 물가지수에 따라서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명확해질 겁니다. 네, 오늘 21시 30분에 소비자 물가지수와 식품 에너지를 뺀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이 두 가지가 발표가 되고요. 3시에는 FOMC 회의록이 또 공개됩니다. 자, 그리고 이 가상자산 내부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 있는데요. 바로 이더리움 샤펠라 업그레이드로 인한 주요 거래소들의 토큰, ERC 토큰 입출금이 중단이 됩니다. 그래서 업비트와 빗썸은요, 오늘 오후 6시부터 이걸 중단한다고 공지를 했고요. 그리고 샤펠라 업그레이드 예상 시간은 아마 내일 오전 7시경이 아닐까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자, 어제 30K를 돌파를 했고요. 또 새로운 저항 테스트를 하면서 지금 이 방향성이 어디로 갈 것인지에 대해서 또 치열하게 매수 매도 공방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 방향성에 대한 여러 가지 관점들은 제가 뒤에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어제 비트코인은요 2% 이상 상승을 했고요. 이더리움은 샤펠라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또 보여줬습니다. 자, 그 외에 바이낸스 코인을 비롯해서 리플이라든지 에이다, 그리고 라이트코인 같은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대부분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크게 상승한 거는 어제는 솔라나였습니다. 자, 포춘지에서 레이어 1에서는 이더리움 다음으로는 거의 솔라나를 꼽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솔라나에서 지금 이더리움의 어떤 초창기 모습을 볼 수 있다, 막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컨텐츠에서는 알트코인을 구체적으로 다루지 못하는데요. 제가 시간이 되면은 가급적 저녁 컨텐츠에서 알트코인들 위주로 좀 다뤄볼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공포 및 탐욕 지수는 어제보다 소폭 하락해서 65인데요. 여전히 상당한 수준의 탐욕 단계이고요. 이 투심이 여전히 살아있고 많은 투자자들이 이 시장을 기대하면서 바라보고 또 투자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그런 시그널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어제 비트코인이 이더리움 대비로 또 상승을 하면서 지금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48.86 거의 49에 도달하기 직전이에요. 자, 근데 이 정도 수치가 얼마나 높은 수치냐면요. 네, 지난 5월 이후로 거의 1년 만에 가장 높은 지금 비트코인 도미넌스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건 1년 동안에는요, 지금 이 지점을 찍고 나서 대부분은 지금 하락하는 모양을 보여줬거든요. 그런 차트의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자, 이번에도 자, 49에서 지금 저항을 만나서 만약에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하락을 하게 된다는 의미는요, 지금 현재 시장의 분위기로 봤을 때는 알트코인이 좀 많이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그런 시그널로 받아들이는 분들도 시장에는 꽤 있습니다. 네, CVD 지표를 보시면요. 지금 어제 매도벽이 여기 존재하고 있었는데 이 매도벽을 뚫고요, 상승을 했습니다. 아직까지 계속해서 가격이 더 상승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들이 반영된 부분이고요. 자, 보시면은 가장 큰 갈색 고래도 굉장히 급격하게 많이 매입을 했다가 아주 소량 매도를 하고 현재 지금 홀딩을 하고 있고요. 자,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왔던 이 빨간 고래 역시 크게 매입을 하고 그리고 일정 부분 매도를 한 상태에서 지금 다시 조금 더 매입하는 그런 스탠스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외에 나머지 고래들도요, 대부분은 이 시장에 좀 많은 물량들을 매입을 하는 움직임을 보여줬는데요. 자, 보시면 보라색 고래와 이 녹색 고래, 초록색 고래도요. 자, 이 지점에서 상당 부분 매입을 해서 자, 일정 부분은 이제 횡보 후에 매도를 했는데 여기서 아마 뭐 횡보하는 그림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고요. 가장 작은 고래의 경우는 이 지점에서 지금 매입을 하고요. 다시 일정 부분, 상당 부분을 매도를 한 상태에서 지금 홀딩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30K에서 가격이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서는 이 시장에 투자하고 있는 모든 플레이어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향방에 대해서는요, 일단 누구도 100% 확언을 할 수가 없고요. 지금 시장의 여러 가지 지표들과 어떤 패턴들, 추세들을 보면서 바로 지켜봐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기술적인 분석은요, 크게 세 가지예요. 보통은 추세 분석, 그리고 지표 분석, 패턴 분석이에요. 자, 이 세 가지를 갖다가 계속해서 조합을 해가지고요, 유사한 패턴을 찾아내고 전체적인 큰 흐름들을 알아내고 그리고 거기에 걸맞는 어떤 지표들과의 어떤 일치되는 지점들을 계속해서 찾아내는 거거든요. 자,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 크립토 퀀트에서 어떤 패턴을 가지고서 하나의 분석을 내놨는데요. 2017년의 가격 흐름과 지금 현재의 가격 흐름이 너무나 유사하다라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볼 텐데요. 저희 녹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바로 2017년의 가격 흐름이고 이 보라색이 현재의 가격 흐름이에요.
자, 보시면요. 요 지점에서 이제 바닥 구간에서 횡보를 갖다 상당 기간 합니다. 자, 그러고 나서 횡보 이후에요. 크게 급락을 해요. 자, 여기서 급락하는 그림이 보이죠. 자, 그래서 2017년에는 6K, 2023년에는 20K까지 하락을 합니다. 자, 그리고 급락 후에요. 가격 상승이 일어나기 전에 또 한 번 계속 횡보 구간을 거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그러고 나서 다시 가격 상승 후에 횡보 구간을 보이고 있는데 2023년 현재 가격대가 바로 여기라는 거예요. 이 횡보 구간이라는 거죠. 자, 만약에 이 두 사이클이요, 지금까지 겹쳤던 것과 동일한 패턴으로 가게 된다면요. 만약 평행선처럼 움직이게 된다면 강한 상승을 기대하고 있다라고 자, 크립토 콘테에서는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플랜B라는 트위터리안의 의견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분은요, 단계를 갖다 1단계, 이게 대세장이 시작되는 1단계이고요. 이게 지금 이제 마무리되는 단계로 해서 총 4개의 스테이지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대세 상승장, 불장이 시작되는 시기들을 갖다가 이걸 가지고 이제 본인이 만들어 놓은 데이터로 환산을 했더니, 자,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지점이 바로 대세 상승장이 시작되는, 즉 불장이 시작되는 지점이었다는 거죠. 자, 그런데 현재 시점에서 이렇게 파란색 지금 1단계 1스테이지의 시그널이 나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그 증거에 대해서 어떤 걸 들고 있냐면요. 현재 기술적인 지표들을 고려했을 때 이 BTC가 이제 강세장 초입에 들어왔는데 역사적으로 월봉 차트상의 상대 강도 지수가 50을 넘었을 때 이 추세가 이어지고 강세장이 시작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시면요. 2019년 20년도 당시를 보시면은 이 50이라는 이 기준선, 여기가 50이거든요. 그래서 50을 찍고 올라설 때 상승이 일어난다라는 부분들을 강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 50을 찍고 상승을 할 때 지금 상승의 흐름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때는요, 지금 골든 크로스가 또 발생을 하고 있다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했고 50을 상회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 플랜B의 의견은 아마도 추세가 강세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알리 마르티네즈라고 하는 분석가는요, 메가폰 패턴이라는 걸 가져왔어요. 이게 확성기 패턴이라고 하는데요. 이 두 개가요, 두 개의 추세선이 각각 이제 천장과 바닥을 이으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이렇게 확성기 모양으로 넓어지는 패턴인데요. 자, 보통 이제 상단 지점에서 브레이킹 아웃을 하고 나서 크게 강세 흐름을 보여준다라고 그렇게 일단 패턴적으로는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패턴이 나타났고 비트코인의 가격은 34K까지는 상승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확성기 패턴에 대해서는요, 제가 종종 소개해드리는 트레이더 앨런도요, 동일한 입장을 밝힌 적이 있습니다. 네, 너무 bullish한 시나리오만 말씀을 드리면 이게 자칫 진짜 대세 상승장으로 가는 것들이 너무 확증 편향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자, 이번에는 좀 다른 의견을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 크립토 퀀트 기고자이자 이제 암호화폐 애널리스트인데요. 벤처 파운더라는 분의 분석을 보면요.
지금 계속 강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이 30K를 이제 탈환을 했는데 일봉 차트상에서 이 하락 divergence가 굉장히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가격이요, 단기적으로 최소 25K, 낮게는 22K까지는 하락하는 단기 조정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하나의 의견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상승장에 너무 고무되지 않고 우리가 냉정한 시각을 좀 유지하기 위해서 소개를 드렸고요. 네, 코인텔레그래프에서 기고를 하는 또 렉트 캐피탈이라고 하는 분은 최근에 double top이라고 하는 패턴을 또 언급을 해서 단기 하락에 대한 예측을 했었는데 그 double top 패턴이 이번 돌파를 통해서 30K 돌파로 깨지게 됐다라고 트윗을 했고요. 자, 이번에는 가격의 움직임이요, 2019년 당시와 굉장히 닮았더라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항과 지지를 받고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유사하고 breaking out돼서 이제 상승하는 차트 모양이 굉장히 비슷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이 얘기는요, 지금 이 상승장이 오더라도 이번 상승장은요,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불장, 이 대세 상승장보다는 작은 미니 불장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자, 보시면은 대세 상승장에서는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하게 되거든요. 자, 이 시점은 언제냐면 반감기가 끝나고 1년 뒤의 시점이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도 여기서 어떤 미니 불장이 오더라도요, 여기서 다시 또 하락하는 구간들을 여러 번 만나게 되고 결국은 이후에 반감기가 끝나고 대세 상승장이 올 가능성이 있다. 자, 이런 분석을 제시하는 것으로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네, 렉트 캐피털이 제시하고 있는 패턴들을 하나만 더 살펴보면요. 지금 월봉 RSI 차트에서 지금 이 지지선이 이 지점이 되는데요. 현재 여기서 이제 하락을 했지만 지지선을 뚫고 이제 반등을 해서요, 상승하는 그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저항선이 있는데 아마도 이 지점까지 가서 이제 하락하는 이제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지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30K를 돌파하다 보니까 가격에 대한 관점들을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전히 단기적으로나 중기적으로나 많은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요. 가격이 정말 크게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그 영역을 벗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요. 우리는 투자할 때 반드시 그 지점을 감안하셔서 투자의 원칙들을 세우셔야 됩니다. 자, 단기적으로 오늘 발표되는 소비자 물가지수도요, 비트코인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건 결과에 대해서 어차피 내일 나오기 때문에요. 제가 그걸 가지고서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지금 중기적으로 올해 여러 가지 규제 프레임워크에 대한 이슈들이 있어요. 지금 인도의 재무장관이요, 암호화폐 산업에서 발생한 수많은 파산과 충격 등을 감안해서 모든 국가들이 이 문제를 처리할 수 있는 공통적인 규제 프레임워크 개발을 이번 G20 정상회의에서 제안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올해 열릴 G7이나 G20에서요, 암호화폐 규제 프레임워크 개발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언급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규제가 명확해지면요, 가상자산 시장에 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를 지켜봐야 됩니다. 자, 글로벌한 움직임뿐만이 아니라요. 자, EU에서는 지금 규제안 미카라는 규제안을 갖다가요, 최종 투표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적인 규제도 마련이 되지만 미국 내에서도 규제에 대한 이슈들이 다뤄지고 있고, 그리고 유럽에서도 규제에 대한 이슈들이 계속 다뤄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여러 가지 규제안들이 어떻게 도출이 돼서 적용이 될지 우리가 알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이거는 굉장히 불확실성에 가깝고 그리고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언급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요, 홍콩에서 웹3에 대한 이 crypto에 대한 도입을 활발하게 하는 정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지금 홍콩의 재무장관이요, 지금 선언을 합니다. 지금이 웹3를 채택하고 도입할 수 있는 최고의 적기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굉장히 고무적인 멘트이죠. 자, 거기다가 홍콩 금융청의 전 청장이요, 홍콩이 웹3의 어떤 새로운 거점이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중국은 인터넷을 검열하는 나라로 굉장히 유명하죠. 자, 그런데 이 중국에서요, 여러 사이트에서 비트코인 시세에 대한 정보들과 비트코인 관련된 기사들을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중국판 트위터인 웨이보에서 비트코인을 검색하게 되면요, 이렇게 가격에 대한 어떤 현황들이 나오게 돼요. 자, 이거는 굉장히 큰 시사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도지코인 시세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알트코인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언급을 못 드렸는데요. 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와 드디어 X에 대해서 어떤 통합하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도지코인 시세에 장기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들인데요. 시간이 가능하다면 조만간 이 알트코인에 대한 이슈들을 다 정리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